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도지코인입니다. 우선 이 코인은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백 원을 이탈을 했다가 올라왔죠. 그리고 지금은 현재 가격대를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온다면은 백이십 원 부근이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이고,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면은 이제 백 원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 가격대들을 유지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전에 대시세 상승을 했던 시작점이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들은 유지를 하면서 어느 정도 지켜줄 것으로 보입니다. 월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을 이미 다 반납을 해버렸죠. 그리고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는 구간에서 백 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백 원을 기준으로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도지코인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 시 백십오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백이십오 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 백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도지코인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